안녕하세요, 노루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 간식 파는 데 왔는데 저번에 제가 영상을 찍었던 라티오랑 설곤약 그리고 또 그거 뭐지? 어쨌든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근데 여기 중국 식품 되게 많다. 다 중국이야.
와.
닭발?
네?
닭발.
일단 다른 데로 옮겨.
중국 소세지인가 이거?
어?
중국 마라 홍류, 광동식 소세지.
파인애플 스프.
중국 아이스크림에 음료수 이런 것도 있는데? 중국 음료수인가 봐. 중국 요거트 아니야?
제가 알기로는 치킨 아이스크림도 있어.
치킨 아이스크림?
어.
특이한 거 많다. 근데 이거 좀 특이해 보인다.
뭐? 진짜.
밤, 뭐야?
이거 뭐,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은
이게 뭐예요? 거담피? 특이하다.
그래요.
우와, 꽃빵도 있다.
찹쌀 라티오는 아니고 찹쌀 라티오 같은 걸 찾았어요.
이게 뭐야? 내장. 소 내장.
무슨 내장?
소 내장.
소 내장을 발견했어요.
소 내장 말린 건가 봐.
헐.
어? 새우 말린 거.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왜?
그림 바퀴벌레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헐.
이건 맛있는데? 육아.
여러분, 찹쌀 라티오는
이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진미채 라티아오?
아니야, 찹쌀 라티오 아니야. 그건 찹쌀 라티오와 비슷한 이상한 걸 어쨌든 발견했습니다. 라티오는 아니네요.
이런 게 맛있나?
자, 우리 동네에서도 파는 새우곤약을 발견했어요.
신기한 게 많군요.
왜 나뭇잎을 팔까요?
월계수잎이에요. 그건 향신료예요. 여기가 대학교 앞이라 유학생들을 위해서 만든 가게 같아. 중국 유학생들이 많이 오잖아, 우리나라에. 어? 이 만두 이거 맛있는데? 손만두. 만두도 파네.
마라탕면을 발견했습니다.
오.
마라탕 맛있겠죠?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아니 근데
이제 뭐 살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설곤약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설곤약이 없네요.
네, 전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나 이거 바퀴벌레인데.
아니, 땅콩 아니에요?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이리 와보세요.
빨리 골라요, 이제.
중국 간식인데 왜 한국 거와 그리고 미국 걸 파는 걸까요?
빨리 고르세요.
난 애초에 왔지만 중국 건 안 먹을 거야.
중국 식료품점에 와서 카프리썬을 먹는 노루티비입니다. 네, 다 고르셨죠? 왜 중국 음식점에 와서 카프리썬을 먹는 건가요?
왜냐하면은 뭐 좀 먹을 때.
알겠습니다. 그만.